으아. 됐어? 네. <laughs> 아, 무거워.
You can call me stupid. Listen, you can call me sheep.
아, 와, 바늘털이
You can say I'm lazy.
완전히 삼켰어요.
You can say I'm weak. You think that using her will get to me. And if you're right, then you're in trouble deep.
갈게요.
'Cause I won't break, no, I know I won't wait.
자!
You're in trouble deep.
네, bait fish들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 이렇게 너울이 치거나 하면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너울도 적당하고 bait 조건이 지금 좋기 때문에 상황이 지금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포인트 자체가 지금 워낙 얕은 여밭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들어가는 립이 달린 그런 floating minnow들은 쓰기가 좀 힘들고, sinking pencil 위주로 지금 운용하고 있는데, 이 sinking pencil을 잘 안 써본 분들은 이제 sinking pencil을, 그러니까 가라앉는 minnow다 보니까 더 걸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안 쓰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사실 sinking pencil은 립이 없기 때문에 감는 속도에 따라서 표층까지도 운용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엄청 얕은 여밭에서는 운용하기가 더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넓게까지 여밭으로 이루어진 shallow권인데 한 육십 미터, 칠십 미터 너머에는 break line이 형성되어 있어서 고기들이 숨고 bait fish를 몰아서 이렇게 사냥하기 상당히 좋은 필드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여요. 야, 없는데? <laughs>
다음 캐스팅에서 앵글 바꾸겠습니다.
어, 왔다! 오! 아! 와, 바늘털이 막 그렇게 큰 거 같진 않은데, 아, 입질 엄청 시원하게 해주네. 와, 바늘털이 계속한다. <laughs> 야, 작아, 작아.
When it comes to her, you better keep
아, 와, 물 밖으로 나왔어. <laughs> 어!
You think that using her will get to me. And if you're right, then you're in trouble.
후! 어우! 아직 힘이 많이 남아있네요. 아, 너무 작아서 좀 그런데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입니까?
일단 찍혔습니다.
랜딩 시간이 되게 빨랐기 때문에 아직 쌩쌩하네요. 이제 바로 놔주도록 할게요. 자! 아주 팔팔하구만. 랜딩 직전에 minnow가 떨어져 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는데, 가까운 부분에 먼저 탐색을 했는데 가까운 부분에서는 입질이 없었고 좀 멀리 던져 보려고 다미끼에 디제이 minnow 이십삼 그램을 달아서 던졌는데 조그만 게 하나 물었네요. 이 sinking pencil이 빨리 물에 가라앉기 때문에 무서워서 잘 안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히려 빨리 감으면 더 빨리 뜨기 때문에 이런 얕은 shallow권 필드에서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립이 있는 floating minnow 같은 경우에는 그 립 때문에 표층까지 끌어올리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거든요. 제주권의 이런 필드, 얕은 필드들에서는 이런 sinking pencil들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가자! 이런 비중이 높은 sinking pencil을 빨리 감으면 shallow권으로 이용할 수 있지만, 너무 빨리 감으면 이 농어들이 물 수 있을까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농어의, 특히나 이 넙치 농어의 이 사냥 속도를 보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느리지 않거든요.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웬만한 속도는 농어들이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왔어요. 어, 이번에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아, 오, 바늘털이 막 하고 있는데, 아, 아, 농어들이 입질을 시원하게 해주네요. 베이트가 좋으니까 들어나 봐요. 아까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좋은 것 같은데, 아, 바늘털이 진짜 끝내주네. 일단 워낙 얕은 곳이기 때문에 강제로 안전한 곳까지 데리고 와서 그리고 랜딩을 하도록 할게요. 아, 바로 바로 앞에까지 왔어요. 아, 바늘털이 진짜 끝내주네.
'Cause I would break my I know I would
아, 아, 마지막까지 힘을. 아, 우와. 아, 사이즈가 괜찮은데? 아, 역시 넙치농어는 지구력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 아, 바늘털이도 끝없이 계속하고. minnow를 완전히 삼켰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은 없어 보여요. 완전히 삼켰어요. 아, minnow를 완전 삼켜버렸어요. 아, 바늘털이 봤습니까? <laughs> 바늘털이가 그거에 좀 다 찍혔으면 좋겠는데 야간이라서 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정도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올래나? 야, 이거 팔십 넘겠는데요? 이 사이즈에 비해서는 좀 수월하게 올라온 편이네. 이런 식으로 후킹이 됐습니다. 팔십삼 점 오, 팔십사, 팔십사 나오네. 팔십사. 네, 팔십사. 됐어?
네.
아, 무거워. 아, 좋아, 좋아. 로드는 구십육 엠,
예.
어, 허용 중량은 삼십팔 그램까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중량급의 sinking pencil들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한 사십 그램 가까운 pencil까지도 많이 쓰니까 이 정도를 던질 수 있는 낚싯대가 필요해서 이걸 쓰고 있는데, 어, 액션은 regular fast, 약간 그 허리가 받쳐주고 이제 초리 부분에서 이제 휘어서 힘을 좀 바늘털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좀 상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액션을 쓰고 있고, 릴은 시마노 사천 번, 사천 에스 일 점 오 호 P 라인 일 점 오고 쇼크 리더는 삼십 엘비, 어, 나일론 삼십 엘비. 뭐 야간에 뭐 shallow권 그런 그 낚시를 하는 장소의 특성상 뭐 낚싯대로 뭐 고기를 들어 올린다거나 이런 경우는 없기 때문에 그냥 그 태클에 맞춰 가지고 던질 수 있는 그 루어, 주로 던지는 루어 무게에 맞춰서 그렇게 낚싯대를 쓰고 있고, 뭐 대형 넙치 농어들도 충분히 힘 대 힘으로도 맞설 수 있는 그런 낚싯대들이기 때문에 난 딱 여기까지만, 어, 더 세게 안 쓰고, 낚싯대가 너무 세지면 고기를 랜딩하기가 너무 쉬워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막 쫄깃한 마음이 <laughs> 별로 없어지니까 저는 이 정도 스펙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minnow, floating minnow는 최대한 얕게 들어가는 거, 뭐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까지 최대한, 최대한 그 shallow 거를 노릴 수 있는 그런 minnow들을 많이 쓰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무겁고 비거리가 좋을수록 탐색하는 범위가 넓어지니까 유리하고, 그래서 무게가 무거운 floating minnow들을 주로 쓰고, 이, 요즘에는 이제 sinking pencil 같은 경우에 이제 한 이십 그램에서 한 사십 그램까지 폭넓게 뭐 맞바람이 분다거나 이러면은 좀 무거운 sinking pencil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아니면 뭐 비거리가 필요하다거나, sinking pencil은 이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 그리고 slow sinking, 그러니까 천천히 가라앉는 sinking pencil을 쓸 수도 있겠지만, 저는 비거리 때문에 slow sinking pencil은 잘 안 쓰고, 말하자면 heavy sinking, 그러니까 비중이 좀 더 무겁고 빨리 가라앉는 그런 루어를 쓰면서 운용을 빨리 하면서 최대한 표층으로 띄워서 쓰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농어가 사냥하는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laughs> 무리 없이 바이트를 받아낼 수가 있어요. 끝! 가자!